나뭇잎, 나뭇잎. 해피데이 1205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와! 39, 팔로우 39. 안녕하세요. 이 사라질라나? 아! 여기서 나오네. 여기서 소환 안 되고. 빨리 수정하러 가야겠다. 여기 0으로 해요. 네, 이 중앙 분수대를 기준으로 만드시면 돼요. 이쪽은 다른, 이게 이쪽은 상점이고, 이쪽은 뭐, 쉼터? 그리고 이쪽은 집이래요. 여기는 아트를 만들어 주셨어요. 어떤 분이. 뭐, 누구 캐릭터라는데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 중앙 분수를 기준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이쯤, 여기 뭐, 넓은 곳에서 만드세요. 무서운 공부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오, 팔로우 40명? 팔로우 40명 맞나? 왜 39명이지? 오, 팔로우 40! 와, 팔로우 50, 제발. 안녕하세요. 와. 네, 들어오셔도 됩니다. 아이론 리을 미을 미을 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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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와, 41명? 매달 네, 1.16.5예요. 아, 나는 유튜브보다 방송 쪽에 더 잘 맞는 건가? 왜 방송 쪽이 더 팔로워가 빨리 늘어나지? 아, 41만원 100, 저 트위치 시작한 지 9개월 됐어요. 물론 방송을 자주 한 건 아니었지만, 지금 요번 달 들어서 자주 하는 거지, 원래 막 자주 안 했어요. 근데 141만에 100, 아.
아, 유튜브는 5년째 180명이고, 물론, 예, 한 100명대 들어서기 시작한 지 지금 한 3년 정도 됐죠? 2년 만에 100명 넘었으니, 1년 만이었나? 네, 한 4, 5년, 4, 3, 4년쯤 된 것 같아요. 오, 오. 아, 이쪽은 새로운 공간. 오, redstone house. 와. 와, 시청자 7명. 와. 자기 집 앞에 자기가 만들었다고 표지판 하나씩만 써주세요. 아, 만들고 나면 뭐 해주셔도 되고. 그거 아니면 제가 여기 그 자작나무 표지판으로 제작자 그리고 밑에 닉네임 써드려야 되는데, 혹시나 까먹고 서버 닫혔, 서버 또 다음에 열었을 때 만약에 까먹고 안 쓰셨다면 제가 써야 되는데 저도 까먹으면 큰일 나기 때문에 한 번씩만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버전 1.16.5예요. 컨텐츠 아이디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와, 42명. 놀이공원이요? 아, 아직 어떻게 만들지 구상을 해봐야 돼요. 어디에 뭘 만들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뭘까요? 오, 이쪽, 그럼 요 안에다가 뭘 만들어야 돼요? 간단하게 수영장 하나 만들까요? 아니면 놀이터? 수영장이요? 오, 이거 색깔 괜찮다. 오, 아, 여기 이렇게 해주면 될 거예요. 우와, 오, 뭔가 진짜 마을이 돼가고 있다. 만들고 싶으시면 만들어도 돼요. 저희 한번 다 같이 놀이공원 만들어 볼까요? 여기 이쪽이 놀이공원 만들어야 되는데, 놀이공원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어요. 어떤 식으로. 어느 구역에 뭘 만들고 이거를, 네, 어느 구역에 뭐를 만들지 정하고 각자 만들어 봅시다. 아, 입구요? 입구는 한 여기쯤 될 거예요. 회전컵, 롤러코스터, 바이킹, 귀신의 집. 그러면 구역을 나눠볼까요? 롤러코스터, 약지. 그러면 각자 한번 뭘 만들어 보고 싶으세요? 매표소도 있고, 먹을 거 파는 데도 있고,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까요? 아, 아니에요? 저 밥 먹어야 돼요. 라면 끓일라 했는데. 열어두고, 아, 열어두고 먹으러 갔다요? 방송을 켜둘까요? 방송 켜두면 여러분, 새로운 사람 들어오면 <laughs> 반겨주세요. 물론, 그 전에 제가 올 수도 있는데. <laughs> 아, 네. 오피요? 아, 오피는, 아, 아, 오피라. 제가 믿고 드려도 되죠? 갔다 왔는데, 허그하고 푸시하고 타다닥 하는 스킬로 여기를 날려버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 아, 그래요? 아, 저 말이 더 무서운데. 네, 그럼 제가 OP를 드리고 저도 밥 먹고 오겠습니다. 밥 먹고 왔는데 막 갑자기 막 서버 터져 있고 막 그러면 저 진짜 저 갔다 오겠습니다. 저 왔어요. 여러분, 왔어요. 지금 방송 시작한 지, 와, 지금 3시간 됐네. 네, 저도 <coughs> 지금 방송 꺼야 될 것 같아요. 안녕히 가세요. 아, 오, 코로나 검사하는 것. 오. 아, 그럼 저도 방송 꺼도 될까요? 서버는, 서버 어떻게 해요? 서버 언제 꺼요? 언제 끌까요? 아, 치고 있었는데. 여러분, 그러면 저는 그러면 다음 방송 때 건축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여러분 다음 시간에 안녕.